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에픽 무료 게임은 레이싱 아트 오브 랠리입니다. 무료 배포 기간은 십이월 이십사일 한 시까지입니다. 내일도 미스터리 게임 배포가 이어집니다. 인섬니악 게임즈는 이번 주 초에 백삼십만 개 이상의 도난 파일이 공개되어 인섬니악의 출시 게임과 향후 출시되지 않은 게임에 대한 막대한 정보가 유출되는 등 게임 산업 역사상 최악의 유출 중 하나를 경험했습니다. 유출이 발생한 지 며칠 후 인섬니악은 마침내 대응했습니다. 관계자들은 마블 울버린이 예정대로 진행될 것이라고 밝혔으나 인섬니악 역시 게임이 아직 개발 초기 단계에 있으며 개발 과정과 함께 계속 진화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여러분의 아낌없는 공감과 변함없는 지지에 감사드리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최근 당사 스튜디오를 대상으로 한 악의적인 사이버 공격과 이로 인해 당사 개발팀에 끼친 정서적 피해에 대해 슬프고 화가 납니다. 우리는 지난 며칠 동안 서로를 지지해왔습니다. 우리는 도난당한 데이터에 당사 직원, 이전 직원 및 독립 계약자의 개인정보가 포함되어 있음을 이해합니다. 또한 피에스오용 마블 울버린의 초기 개발 세부 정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데이터가 영향을 받았는지 신속하게 파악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경험은 우리에게 매우 혼란스러웠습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이 우리가 개발하는 게임에서 플레이어가 마땅히 누려야 할 만큼의 즐거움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로건처럼 인섬니악도 터프해요. 마블 울버린은 아직 예정 중입니다. 이 게임은 아직 초기 개발 단계에 있으며 우리의 모든 계획과 마찬가지로 개발 중에 확실히 많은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적절한 시기에 마블의 울버린에 대한 공식 소식을 공유하겠습니다. 인섬니악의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이 어려운 시기에 지속적인 지원에 감사드립니다. 코드명 오리온인 사이버펑크 이는 플레이어가 선택한 초기 생활 경로에 따라 결정되는 것보다 야심찬 분기 플롯을 도입할 수 있습니다. 사이버펑크 이천칠십칠에서 플레이어의 기원에는 거리 생활이 포함됩니다. 씨디피알 내러티브 디렉터 필립 웨버는 팟캐스트에서 초기 원점 경로가 스튜디오가 향후 작업에서 개선하고자 하는 영역인 사이버펑크 이천칠십칠의 메인 라인에 미치는 영향이 제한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웨버는 현재 코드명 폴라리스라는 mainline 더 위쳐 게임 더 위쳐 사를 개발하고 있지만 사이버펑크 후속작도 컨셉 개발 단계에 있습니다. 웨버는 솔직히 원점 경로와 같은 설정은 플레이어에게 다양한 유형의 캐릭터를 플레이할 기대감을 줍니다. 제 생각에는 이것이 우리가 앞으로 개선하고 싶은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시에는 그런 약속을 했지만 나중에는 실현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사이버펑크 이천칠십칠의 오프닝은 플레이어가 선택한 인생 경로에 따라 달라지지만 한 시간 안에 이 세 가지 경로는 기본적으로 동일한 메인 스토리로 합쳐집니다. 게임 자체에는 다양한 분기와 옵션이 존재하지만 출생 경로의 영향은 나중에 가끔 나타나는 몇 가지 추가 대화 옵션으로 제한됩니다.
사이버펑크 이천칠십칠 게임은 유목민, 기업 엘리트 또는 거리의 어린이가 될 수 있다는 기원에 매우 초점을 맞춰 시작했지만 나중에는 그 특성이 사라지고 모든 기원이 동일한 프로세스로 흐르도록 만들었습니다. 물론 때로는 출신에 따른 일부 차이는 여전히 반영될 것입니다. 작업 디자이너로서 돌이켜보면 당시에 더 많은 경험과 더 많은 시간이 있었다면 더 명확하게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더 위처사의 수석 미션 디자이너도 사이버펑크 이천칠십칠 개발에 참여했습니다. 그는 브이가 포기한 과거 경험보다 인생의 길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며 원래의 길은 게임의 주요 줄거리와는 거의 관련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전에 무엇을 했는지에 관계없이 모든 것이 무너지는 순간은 분명 있죠. 당신과 제키는 새로운 삶을 시작합니다. 분명히 우리는 그것이 더 중요하길 원하지만 지금 우리의 모습은 마치 당신이 특정한 종류의 삶에서 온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생은 끝났습니다. 다 지나간 일이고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하지만 프롤로그에서 변화를 만나면 그것은 과거가 되고 그 결과를 다루는 과정에서 자신을 재창조하게 됩니다. 프롤로그의 끝이 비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는 중대한 전환점이 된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이전에 누구였든 당신은 새로운 현실에 직면해야 합니다. 당신은 자신을 재정의하고 새로운 목적과 방향을 찾아야 합니다. 씨디피알은 사이버펑크 이에서 기원 경로의 영향이 더욱 심오해지고 플레이어가 게임에서 다양한 기원이 가져온 차이를 실제로 경험하고 더욱 독특한 캐릭터를 만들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용과 같이 팔은 로그라이크에서 영감을 얻었으며 게임에서는 탐색할 때마다 미로가 변경됩니다. 용과 같이 스튜디오는 최근 용과 같이 팔 공식 웹사이트의 일본어 버전을 업데이트하여 새로운 내용을 추가했습니다. 세부적인 것 중 하나는 방문할 때마다 미로가 조금씩 변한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 년 용과 같이 칠은 미로 레이아웃 측면에서 매우 구조화되어 있습니다. 플레이어가 미로 탐색을 완료하면 그곳으로 돌아가는 유일한 이유는 경험을 개선하고 향후 전투를 촉진하기 위한 것입니다. 용과 같이 팔의 새로운 미로 디자인은 플레이어가 탐험을 마친 후에도 다시 탐험할 이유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게임은 시리즈 역사상 가장 긴 게임이 될 것이라고 하기 때문에 던전 탐험을 여러 번 시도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용과 같이 팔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육일 개봉 예정입니다. 보안 연구기관인 브이엑스 언더그라운드는 최근 유비소프트의 내부 스크린샷을 공유하고 익명의 공격자가 십이월 이십일 유비소프트에 침입하여 구백 기가바이트 이상의 데이터를 훔쳤다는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공격자들은 유비소프트 셰어포인트 서버, 마이크로소프트 팀즈, 컨퍼런스 및 몽고디비 아틀라스 패널에 대한 액세스 권한을 얻었다고 주장하고 이를 증명하는 사진을 게시했습니다.
공격자는 한때 레인보우 식스 시즈 게임의 사용자 데이터를 훔치려 했으나 도난이 발생하기 전에 유비소프트에 발각되어 접근이 불가능했습니다. 유비소프트는 나중에 해외 기술 매체인 블리핑 컴퓨터에 현재 이 데이터 보안 사고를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더 미디움과 레이어스 오브 피어의 개발사인 블루버팀은 스카이바운드 엔터테인먼트의 아이피를 기반으로 한 코드명 R이라는 새로운 게임을 스카이바운드 엔터테인먼트와 개발하기로 계약을 체결했으며 이천이십오 년 출시 예정입니다. 최근 외신에 따르면 블루버팀은 워킹 데드 아이피를 보유한 스카이바운드 엔터테인먼트와 계약을 맺고 스카이바운드 엔터테인먼트의 아이피 게임을 개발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블루버팀 임원 표트르 바비의 노는 우리는 스카이바운드를 오랫동안 알고 있었으며 이것이 성공적인 협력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공포 게임에 대한 우리의 전문 지식을 가져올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블루버팀은 더 미디움, 레이어스 오브 피어 등 다수의 호러 게임을 출시한 것으로 유명하며 현재 사일런트 힐 이 리메이크 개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코드명 R이라는 신작 게임은 이천이십오 년 출시될 예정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